목이 또 갔어요. 아 죽겠어요, 여러분들 지금 그래가지고 주말 내내 저 알아 누워 있었어요, 여러분. 들 내가 이거 여러분들 시각하게 말씀드리는데 이거 이비인후과 할아버지가 수술 받아야 될것 같다, 아무래도. 이거 말이 안 돼요, 여러분 지 너무 자주 아프잖아. 아, 나 아프고 싫어. 병원 가이 미친 새끼야. 목이 이게 자주 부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내일 진짜 대학병원을 좀 갔다 와야 될것 같아요. 예매를 하고 상담을 좀 받아야 될것 같아요. 웃을 일이 아니라. 그, 이민우과 할아버지가 나보고 직업이 뭐냐고 물어보시더라고. 마이크를 좀 쓰는 사람이라고 얘기했더니, 트럭에서 양말을 파냐고 하시더라고. 그런 건 아니고 방송한다고. 그럼 목할 리가 생각인데, 이대로 방치하지 말고 무조건 수술 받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 그래서 내일 낮제뭐 갔다 올라고 여러분들. 목이 이런 거 매니저들이 채팅에나좀 써줘. 오늘 목이 좀 많이 부어서 목소리가 안 나온다. 뒤늦게 와가지고 목소리를 까냐는 새끼들이 있잖아. 시작은, 공 15개로만 운영하겠니다 내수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목소리가 힘들어, 그러니까 좀아대짓을 많아 알았어. 자, 보이시죠? 잘 잡았고요. 탄성기 네, 갈 겁니다, 여러분. 들 오늘 죄송한데 저 웃음기 빼고 갈게요. 어, 이런 애들 매니저 줘야 돼. 우리 그 X 타닉스 알아서 그냥 채팅 쳐준 애들 있죠. 내가 강요도 안 했는데 알아서 해준 애들. 이런 애들을 분대장 줘야 되는 거야. 넌 닉네임부터 바꿔라. 임신 중도 거두야. 닉네임 코라지하고는 비우시지 좀. 아, 매니저 병신이 저게 편도가 부었다니 절빛선이 부었다니 뭔 소리 하는 거죠 지금 두루치기 새끼야 뿡척하긴 몸땡이보다 방송이 우선이다 똥땡아 방송 켰잖아 미친년아 홍대형 나 연애 상담 좀 해달라고 장이 좀 행복하니까 뭐 간단히 상담만 좀 해주고 갈게요 오랜만에 연애 상담인데 상대가 민경인가 본데 진짜 답답해 할말 있으면 그냥 한번 되지 대체 왜 그래? 이 새끼 답한 게 내가 소심해서 그래 미안 너가 나한테 호감 있 표현을 해줘 우리 이런 애매한 사이 싫어 나는 네가 적극적이고 부담스러워 싫어할까 봐 여기서부터 벌써 잘못됐어 이거 뭐냐면은 여러분들 이 새끼가 너랑 섹스하고 싶다고 이 개새끼 진짜 아난또 진지하게 상담해 줄라 그랬지 2 5 0 0넘 옮겼죠 제가 말씀드렸죠 생각보다 불장 빨리 온다고 이런 장은 여러분들 기교부리지 마 무슨 말이지 알아? 쫓잡지 말란 얘기야 그러다 좋대는 장이 이런 장이에요 자 고점이 낮아지지만 계속 출라이를 들어가죠. 이거 한번 쏠것 같은데 30분 안에 전고 돌파하는 거 바로 가죠. 말로 안 한다니까 여러분들 행동으로 보여주잖아요 아니 작작기에서 나올 거야. 봐봐 내가 얼마나 완벽주의자인지 완벽한 자리에서 존나 섹시하게 수확팅 들어갈 테니까 잘 봐. 슈팅 한번 나올 것 같다. 그때 우리 빠진다. 자 나오죠. 좀 중요합니다. 자 중요한 자리가 왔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존나 섹시해. 이러니까 남자들이 뽕기까지 바로 간다. 체결이 됐죠? 체결되었습니다. 최고점 쇼. 위아래 위아래 다 발라먹기. 자 실력 발휘 좀 해볼까? 올려주면 고맙습니다고 더 받아야죠. 매도 주문이 그래, 체결됐고 이거 심지어 슈팅 타이밍까지 맞췄어요 여러분들. 인정? 아까부터 얘기죠 스와핑 정확히 들어갔다고 바로 300 벌어버리잖아요. 이렇게 하는 거야 매매들 알겠어. 차트랑 섹스하는 남자 박색도 알겠나 보이죠? 아 말로 안 한다니까 제대로 걸렸어. 한번 먹을 때 다시는 못된 비계 잘근잘근 밟아놔야 돼. 오늘은 여러분도 진짜 매매 에 있어서 군더더기가 없었어요. 무슨 계획대로 했잖아. 생각대로 티. 이거 제대로 걸렸어요, 여러분들. 이게 바로 우주 최초 몸살 기법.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면 몸살 걸려서 매매해 보세요. 천만 원 찍었죠? 위아래 다 발라먹습니다, 여러분들. 짝짝이 플러스 베시터 대가리 플러스 모든 걸다 갖췄는데 이반등좀 나온다고 또 헷갈려? 사람 말을 안니다아 이렇게 하면 믿을까? 자, 물량 도시 매도 준비 해결되었습니다죽가보자 오늘. 우천 다 왔죠? 노브레 키로 간다, 1억까지. 진짜 극단적으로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이거 오늘 2만 깨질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지금 부터라는얘는 아닙니다. 지금은 선수의 영역이에요. 해줘. 무슨 말필요 여러분들 말 주절 주절 늘어나서 뭐할 건데 수십억을 날리니 비로소 차트가 보여 불장이나으면 좋겠다. 어 진짜 형나 아, 진짜 한번 만나줘. 형 진짜 잘하지 좋게. 형 진짜 단한 번만 만나줘 부탁할게. 퓨, 진짜 어 목소리 전날 큰 적거리네, 스털링. 아 나도 조급하게 굴지 마시고 여러분들 이건 어차피 이제 한방 확정이야 아니길 바라는데. 형. 나 진짜 형 오랫동안 흠모해왔던 거 알지? 형 진짜 내 마음 알아줘야 돼. 진짜 사랑해 형. 아니 병신이 재수없게 왜 목소리를 떨어 미친 새끼야. 알렉스야 손님 받아라. 음. 자저전 깨졌다. 카운스타운 들어가자. 5천 돌파. 이거지. 간다 해체. 6천까지 가서 시원하게 6천 가면 100마리. 아니 안 쏜다는 게 아니라 5천에서 50마리 확정이고 6천까지 가면은 100마리 쏜다고 와 비용신이 치킨 대물 렸다가 살인 당했네 모든 유튜브 돌아다니면서 치킨 구걸만 존나 하는 프로 치킨 구걸러들이 존나 많이 들어왔어 얘, 죄송한데 나이 44살 이상 슬딱분들은 어차피 희망 없으니까 주무세요 얘네 프로 치킨 구걸러들 이거 못 이겨 쟤네 진짜 프로야 잘 들어 근데 6천까지 가면 100마리라고 말했어요 여러분들 근데 치킨만 쏘고 청산 다면은 이거 나만 비용신되니까 앞으로는 치킨 이벤트는 여기에서 출금해서 갈게요 그게 맞는 것 같아, 그치 형아 보니까 좌뇌 살짝 가동 안 돼서 이성적 판단 치르는 듯. 나 진짜 담 담보고 사먹 가면은 여러분들 치킨집 하나 차릴게 그냥. 뭐 누구 주고 누구 안 받고 좀 족하잖아. 무인 치킨집을 운영할 테니까 와서 그냥 먹고 가. 다들 이제 올때 닭은 직접 치키고 가. 형네가 지역 부동산 카페랑 맘카페에 형 치킨 이벤트 한다고 글 올리고 왔어. 아 뭐야, 저 파주만 시부라 저거 뭐. 치킨 말고 백숙을 달라는데 <laughs> 어지러지러. 아주 그냥 시부라 벌써 당첨됐어, 저 새끼는. 현금으로 달래. 참, 눈에 광기가 여기까지 느껴지네 대평 받은 색이 바로 180도 뒤돌아서 도박한다 는거 알지? 아그 현금 받아서 뭐 백배 때리려고 그2만 원으로? 와 개처럼 돈네. 2 0 돌파 한번 물만 안 나야 와 돼, 여러분들 수익층들. 자 여기 미니매짝짝이 조심. <laughs> 야안 되겠다. 내가 뭘 봤어 지금. 튀어! 매도 주문이 최종되었습니다. 여기까지만 마무리해야겠다 5,400까지 갔었나요? 예이정도는만족하자 네, 원래는 50마리 소개 했는데 예 네, 오늘 기분이다 여러분들 20마리 더 얹어서 70마리 쏠테니까 자방만들었고요 여러분들 벌써 들어왔죠? 한명 들어왔죠? 망각 야 조파지네요 자 내일도 여러분들 치킨 이벤트 걸고 매매할게요 내일은 오천으로 갑니다 여러분 자 구독 좋아요 좀눌러주시고요예 네, 오늘은 매매 여기서 심하게 치겠습니다 예 맞고 가라 듣고 방송하겠습니다 자 내일 보자 얘들아